AOA 5월말 컴백 시동 초아 제외 6인조 재편. 걸그룹 AOA가 팀을 새 단장하고 5월 컴백을 목표로 준비 중이다. 19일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AOA가 5월로 컴백 시기를 조율 중에 있다. 그동안 AOA가 보여주지 않은 새로운 변신을 계획했다. 오랜만에 컴백인 만큼 멤버들이 똘똘 뭉쳐 앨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AOA는 지난해 1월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 Excuse Me 활동 이후 1년 4개월 만에 컴백을 확정했다. 긴 공백기를 보내는 동안 AOA는 우여곡절을 겪었다. 초아가 잠적설, 열애설 끝에 팀에서 탈퇴하고 6인조로 재편했다. 멤버 찬미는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출연한다는 수많은 설에 시달리기도 했다. 이에 찬미는 AOA로 하고 싶은 게 많아서 활동에 집중하겠다는 글을 SNS에 남겼다. 지민, 유나, 혜정, 미나, 설현, 찬미까지 6인조로 돌아올 AOA가 어떤 매력을 어필할지 궁금증이 모아진다.